이천이십일 년 통계에 따르면 전체 납세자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약 오천사백만 쌍의 부부가 부부 공동으로 소득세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부가 되면 세금 보고를 공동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각자의 소득을 따로 보고할 수도 있죠. 부부 중 한 배우자가 가족 경제를 담당한다면 다른 배우자는 그를 믿고 세금 보고서에 서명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배우자가 세금 관련 문제가 생길 경우 다른 배우자에게도 그 책임이 전가되는데요. 오늘은 부부 공동 보고한 한 납세자의 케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케이스의 납세자는 Innocent Spouse Relief를 신청하였지만 거절당하여 세금 육만 달러의 추징금까지 더해 구만 달러의 세금을 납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Innocent Spouse Relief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Innocent Spouse Relief는 선량 배우자 구제 법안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부 공동으로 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부부 모두가 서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부부가 공동으로 소득세 신고에 책임이 따르게 되는데 간혹 한쪽 배우자의 소득이 누락되었거나 신청한 공제 내역을 인정받지 못했을 때 세금을 추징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원인을 제공하지 않은 다른 한쪽의 배우자는 이 세금 납부의 채무에 대해 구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규정을 통해 구제받으려면 체납 세금이 발생하게 된 동기나 진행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고 그 내용에 대해 전혀 모를 경우 가능합니다. 이제 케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토마스 부부는 천구백구십사 년 결혼하여 두 딸을 낳고 샌프란시스코의 집과 레이크타호에 second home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주로 아이들을 돌보며 지냈고 그러던 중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이 부부에게도 시련이 왔습니다. 남편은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고 카드빚이 점차 늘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를 갚기 위해 은퇴계좌에서 여러 차례 연금을 인출하기도 하였지만 세금까지 연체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아내는 파트타임 일을 시작하고 second home은 렌트를 놓아 소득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남편은 연체된 세금과 mortgage payment에 대해 아내에게 해결했다고 말했지만 이는 거짓이었고 부부의 관계는 악화되는 와중 그의 남편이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아내는 이천십구 년 세법재판소에 Innocent Spouse Relief를 신청하였습니다. 연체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의 세금에 대해서 말이죠. 결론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거절당하였습니다. 이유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법인카드 사용하시나요? 회사 카드를 여러 직원들과 함께 사용하고 계신가요? 여러 명이 사용하는 법인카드, 정리가 쉽지 않죠. 제대로 사용되고 있는지, 또 어디에 얼마나 쓰고 있는지 statement나 받아봐야 확인이 가능할 텐데요. 이젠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직원이 사용하는 순간 그 내역이 내 손 안으로 쏙 들어옵니다. 직원 횡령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바로 알게 되니까요. 똑똑한 에이아이 기술을 탑재한 바로 비씨파이가 해결해 줍니다. 오늘부터 회사 돈 관리는 비씨파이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